어릴때 못하는것은 성인때 한다. 빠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좀 한 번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할 것은요, 일단 복권을 사가지고 복권을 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복권을 사가지고 왔고요. 그걸 한번 복권을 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 복권 다 합쳐서 만 오천 원에 구매했고요. 그럼 한번 가보시죠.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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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따따딴 따따따딴.
시작! 천원 당첨 한 개. 꽝. 어? 천원 당첨! 칠, 삼, 오, 구, 오, 칠 한 개 당첨이고, 육, 이. 가까이 칠 까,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천 원. 천원 당첨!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복권이 이제 삼천 원을 이제 당첨이 되는데요. 그리고 보너스로 이제 제 사비 이천 원을 더해서 기프트 카드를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냥 뿌리면 재미없으니까요. 끝나고 이제 아우토를 까딱까딱까딱까딱 해가지고 이제 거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정지를 해가지고 잡으셔가지고 이제 코드를 적어주시면 되세요. 그럼 저는 지금까지 김종하의 입니다.